날씨가 더워질수록, 뭐 추울 때는 추울 때일수록, 또 더우면 더울 때일수록 늘 우리가 아, 건강에 유념하고 신경 쓰셔야 됩니다. 어, 지난주는 유월 십사일 창계절이었어요. 그죠? 어, 창계절, 어, 또 창계절 수요일이기도 하고, 어, 창계절 우리가 어, 불사를 보고 법회를 보고, 어, 우리 보살님들 몇 분 하고 그날 동참하셨던 분들하고 또 밖에 잠시, 예, 바람을 쐬고 왔습니다. 어디, 어디 다녀왔냐면은 오어사, 아, 오어사. 아, 전수님하고도 처음 가봤어요. 오어사, 오지, 그죠? 어, 저기 그 둘레길이, 어, 되게 잘 돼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 둘레길 한 바퀴, 한 바퀴는 못 돌았죠. <laughs> 한 반 바퀴 돌았는데 반 바퀴도 못 도는 것 같은데. 어, 뭐 오지 둘레길 한 바퀴 도는 게 목적이겠습니까? 어, 콧구멍에, 콧구멍에 바람 쐬러 <laughs> 바람 넣는 게 목적이죠, 그죠? 어, 그래서 보살님들하고 같이 이렇게 식사하고, 어, 한 바퀴 어, 돌고 왔는데, 어, 제가 이제 늘 이 보살님들하고 같이 움직이면은, 어, 보살님들 이야기를 듣고, 뭐, 뭐 각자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예, 이게 세상 돌아가는 모습, 우리가 여행이라는 것도, 어, 여행의 바깥 세상을 바라보고 자연의 모습을 보고 내가 또 못 가본 곳을 가보고 또 경험을 하고 간 장소에서 새로운 사람들도 만나고 이야기 들어보고 그러면서 다 이렇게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공부하고 배우는 겁니다. 그죠? 어, 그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밀교에서 이야기하는 당체법이죠. 그죠? 어, 모든 것이 부처님 설법 아는 것이 없고 가르침 아는 것이 없다. 어, 근데 이제, 어, 그날도 차에, 제 차에, 음, 전수님은, 전수님은 큰 차를 몰고 가고 저는 이제 작은 승용차를 몰고, 어, 이제 거기 언니 보살님들, 어, 몇 분 이제 모시고 갔는데, 어, 보살님들 이야기 말씀 속에서 또 제가 새로운 것을 또 이렇게 어, 배우게 되고, 언니 보살님들은 각기 있으면은 되게 귀여우신 것 같아요. 그래서 자꾸, 자꾸 가까이 가고 싶어요. 그죠? <laughs> 어, 그래서 몇몇 분들 이제 이야기 말씀 나, 나누면서 무슨 말 끝에 그런 말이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어, 보살님들은, 어, 다음 생에, 다음 생에 새로 나더라도, 새로 태어나더라도 지금의 각자님과, 어, 만나시겠습니까? 우리 그걸 한번 이렇게 조사한, 어, 그 뭐냐, 그 설문조사한 내용을 옛날에 한번 그런 것들 제가 본 적이 있어요. 봤는데 남자들은 대부분 지금의 아내를 이제 부부 관계에서 지금의 아내를 만나고 다음 생에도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답니다. 근데 여성들은, 여성들은 거의 없답니다. 지금의 남편을 다음 생에 또 만날 건가? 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에, 그래서 제가 전수님한테 한번 물어봤죠. 어, 전수님, 저는 다음 생에도 전수님을 만나고 싶은데 전수님은 어때요? 그러니까 전수님 말씀이 뭐 나쁘진 않는데 남녀를 바꾸고 만나고 싶대요. 당신이 남자가 되고, 그죠? 그래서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한참 고민을 했어요. 좀 생각해 봅시다.
<laughs> 한참 고민을 했어요. 자, 그런 적이 있었는데 보살님들 말씀이 말씀이 어, 자기 당신은 각자님하고 약속을 했대요. 다음 생 우리 또 만나자고. 또 만나서 또 우리가 부부로 살아가자고. 그래서 대단하지 않아요? 그래서 야, 이 보살님들이라서 그런가 보다. 늘 우리가 근데 예전에 이제 그런 말 제가 그, 어, 그 설문조사한 내용을 보면서 여성분들도 지금의 남자를 뭐 지금의 남편을 다음 생에서 만나겠다라고 할 경우에 뭐 그 중에 이제 우스갯소리로 뭐 세상 사람 세상 사람 사람들 어, 사는 모습을 보니 보니 어차피 사람으로 태어나서 또 부부 인연을 맺고 살아간다면은 아, 생판 안 살아본 사람보다도 한 살아본 사람이 안 낫겠나, 그죠? <laughs> 어, 그리고 뭐 그놈이 그놈이더라, 뭐 이제 이런 우스갯소리를 하기도 합니다. 하는데 여하튼 내가 보살님들 말씀을 듣고 약속을 했다는 거예요. 약속을 하고 다음 생에도 나는 어, 우리 이 생에서 만난 우리 각자님을 또 만날 거다. 아, 그래서 야, 역시 보살님들이다. 그런 생각을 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러면서 재밌는 말씀이 아, 그러다가도 어, 각자님이 그렇게 약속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각자님이 도분 나면은 취소한대요. 어, 만난다는 걸 취소한대요. 도분 나면은. 그래서 제가 도분 오랜만에 듣는 표현이에요. 도분. 맞아. 이 경상도 사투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나중에 와갖고 사전을 찾아봤다니까요. 도분이란 말이 진짜 많이 있는 말인지 우리나라 순수 우리나라 말이에요. 경상도 사투리로. 도분 나다. 무슨 말인지 여기 있는 분들 아시죠? 그죠? 우리 전수님 몰라요. 전수님, <laughs> 전수님 물어보니까 모르더라고. 그래서 도분 나다 사전 찾아보면 화가 나다. 화가 나다의 경상도 방언입니다. 화가 나면은 화가 나면 약속했는 거 모르고 싶다는 거예요. 다음 생에 안 만날 거야. <laughs> 화가 나면 안 만날 거야. 당신 안 만날 거야. <laughs> 그죠? 어. <laughs> 하여튼 제가 어, 그, 그 말씀을 듣고 말씀을 듣고 아, 참 어, 많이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어, 공부가 아, 공부가 됐습니다. 자, 어, 우리가 방금 공부한 것이 뭐냐 하면은 어, 회말 이치본입니다. 그죠? 회말 이치본. 어, 근본을 바로 세우는 겁니다. 근본을 바로 세우는 건데, 지난주에 제가 이제 우리 학교의 이제 교직원들 어, 안전교육, 그래서 동영상 그걸 전 교직원들이 다 시청을 해야 되는 그 이제 실적에 잡혀 있기 때문에 안전교육 관련해서 동영상이 떴어요. 그래서 안전교육 그 제가 열어서 봤습니다. 보니까 아주 유명한, 여러분들도 티비에서 자주 보신 분의 유명한 강사가 나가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야기 보면 아, 이야기가 재미나 재미나는데 딱 주제가 마음에 탁 와닿았어요. 뭐, 뭐 주제가 뭐냐면은 내가 안전교육에 대한 안전교육, 내가 지키는 것이 나를 지켜준대요.
주제가. 그래서 야, 맞, 이 맞는 말이잖아요. 그죠? 내가 지키는 것이 나를 지켜주는데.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안전교육, 뭐 안전수칙이라는 게 있어요. 그죠? 어, 특히 여름에, 여름에는 안전사고가 많이 나죠. 안전사고 많이 납니다. 뭐 여름뿐입니까? 요즘 이렇게 티비 뉴스를 보면은 안전사고가 수시로 일어납니다. 큰 사고가 일어나고 사람이 많이 다치기도 하고 상하기도 하고, 그죠? 심지어 목숨을 잃기도 하는 그런 안전사고가 많이 생기죠. 그죠? 어, 그래서 우리가 어, 교통, 교통도 교통 안전수칙, 교통법규라는 게 있어요. 안전수칙입니다. 안전수칙이 있고, 우리 뭐 물놀이 할 때도 물놀이 안전수칙이 있고, 그죠? 어, 그래서 결국은 내가 안전수칙을 잘 지켜야 되는 거예요. 수칙이나 규칙이나 이런 것들을 잘 지키는 안전, 내가 편안하고 온전한 상태로 살아가기 위해서 지켜야 될 규칙이 안전수칙. 그 사람과의 거리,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안전수칙이 있고 안전거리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죠? 어, 우리가 어, 자동차를 몰고 갈 때도 안전거리가 있죠. 그죠? 속도에 비해서 안전거리가 있습니다. 음, 다 지켜야 될 규칙들인데 내가 그것을 잘 지켜나갈 때 내가 지켰던 그것들이 나를 지켜준다는 겁니다. 그죠? 어, 우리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잖아요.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이렇게 보면은 내가, 내가 아내로서 남편을 잘 지켰을 때 그 남편이 나를 지켜줍니다. 우리 이거는 인과의 이치이기도 합니다. 그죠? 내가 남편으로서 아내를 잘 지켜줄 때 그 아내가 나를 지켜줍니다. 우리 친구 사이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친구로서 도반으로서 상대를 잘 지켜줄 때 그 도반이, 그 친구가 나를 잘 지켜줍니다. 내가 부모로서 자식을 잘 지켜줄 때 자식이 자식이 자식의 도리를 다해서 부모인 나를 또 잘 지켜주는 그런 인연들을 서로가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그죠? 그렇게 만들어 나가는데. 그런데 이제 그분 말씀이 익숙해질수록 사고가 난다는 거예요. 익숙해질수록. 즉 익숙해지면은 익숙해지면 어떻게 되냐면은 내가 마음이 느슨해지는 게 있어요. 우리 사람 그 사회의 어떤 어, 안전 수칙에 관계되는 현상들을 보더라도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죠. 익숙한 사람들 사이에 사고가 납니다. 다시 이야기해서 우리가 가까운 사람, 그리고 우리가 그런 표현을 만만한 사람, 그죠? 만만한 사람. 해명정 보살님, 보살님 인간관계 중에서 제일 익숙하고 제일 가깝고 제일 만만한 사람이 누구예요? 남편이죠. 각자님이죠. 예.
제일 만만한 사람이 어떻게 보면 제일 은혜로운 사람이고 제일 고마운 사람이고 제일 내가 지켜줘야 될 사람이에요. 근데 만만하면은, 만만하면은 지켜야 될 도리를 잘 안 지킬 때가 있어요. 그죠? 그러면은 사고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만만한 사람일수록 내가 더 잘 지켜줘야 돼요. 왜? 그 사람이 진짜 나를 지켜줄 사람이기 때문에. 진정으로 참으로 나를 지켜줘야 될 사람은, 지켜줄 사람은 내가 가장 만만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보살님 각자님들 가만히 보세요. 내 생에서, 내 삶에서 가장 만만한 사람이 누군지. 아마 배우자일 확률이, 배우자일 경우가 제일 많고요. 그리고 자식, 부모, 자식이 만만하진 않죠. 그죠? 어, 자식이 만만하진 않을 거예요. 자식은 또 부모, 부모님이, 부모님도 만만하진 않을 거예요. 그죠? 우리 친구들 사이에서도 친한 친구들, 친한 친구가 만만한 친구잖아요. 가장 만만한 친구한테 내가 함부로 하기 쉬워요. 그래서 우리가 오히려, 오히려 가까울수록, 만만할수록 더 내가 지켜야 될 도리를 지키고 지켜줘야 될 상대, 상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보다 더 만만한 사람이 있어요. 그보다 더 가까운 존재가 있습니다. 어느 누구보다, 세상 어느 누구보다도, 배우자보다도, 남편보다도, 아내보다도, 부모 자식보다도, 친구, 가장 친한 친구보다도 더, 더 가까운 존재, 더 만만한 존재가 자기 자신입니다. 내가 내 자신한테 함부로 할 때가 참 많습니다. 내 자신에게. 특히 우리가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내, 나라는 존재가 이 중생심이, 중생심이, 그죠? 중생심이 참나인 나에게, 진나에게, 진나에게, 내 부처님에게 함부로 할 때가, 본심에게 함부로 할 때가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본심이 누군지도 모릅니다. 본심을 잃고 살아가는, 진정한 나를, 참된 나를, 참된 나를 잃어버리고 살아갑니다. 왜? 그만큼 내가 나를 무시했기 때문에. 내가 나를 만만하게 보고 존재조차도 존재, 어? 존재하나? 시민이라는 것이 있나? 뭐, 뭐, 일체중생 시류불성, 모든 중생은, 모든 중생은 마음속에 실제, 실제 진실한 본심 밝음이 있다는데 내가 그게 있나? 자, 다시 양심이란 게 있나? 내가 양심을 저, 내가 지켜야 될 양심을, 지켜줘야 될 양심을 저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무지기수입니다. 그래서 그런 양심이 저, 양심을 저버리고 살아가니, 살아, 서로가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니 결국은 내가 나를 지키지 못해서 결국은 진짜인 내가 본심이 진, 내 부처님 나를 못 지켜주는 거예요.
그렇죠? 내 부처님 나를 못 지켜줍니다. 우리 실행론 말씀, 경전의 말씀, 그죠? 불교 경전의 말, 뭐 성경의 이야기도 마찬가지고요. 다 진리 이야기잖아요. 진리의 말씀은 내가 그냥 읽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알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실천해야 되죠. 실천하는 것이 뭡니까? 지키는 겁니다. 아, 성인의 말씀이 이러이러하니, 부처님 말씀이 이러이러하니, 경전의 말씀이 이러이러하니, 그 말씀을 따르는 것이, 그 말씀대로 실천해 나가는 것이 그걸 지키는 거잖아요. 그죠? 아내의 도리를 지켜나가고, 남편의 도리를 지켜나가고, 부모의 도리를 지켜나가고, 자식의 도리를 지켜나가고, 성인의 말씀이 이러이러하니 이 말씀을 말 그대로 진리를 실천하고 진리를 지키는 겁니다. 내가 그렇게 진리를 지키고 실천할 때 그 진리가, 그 진리가, 그 성인, 성인의 어떤 그 가르침이, 그죠? 법계에서 나를 지켜주는, 나를 지켜줍니다. 여기서 가만히 들여다보시면은 지킴의 법칙이 있어요. 지킴, 지킴의 법칙이, 법칙이 뭐냐? 우리 참회할 때, 우리 참회할 때 참회의 근본 기본 원칙이 있다 그랬죠? 참회의 근본 원칙이 뭡니까? 참회의 원칙이 뭐예요? 현정이 보살은 참회의 원칙. 참회의 원칙. 선생님 참회의 원칙. 원칙. 어, 몰라요? 기억이 안 나요? 갑자기 물었어요. 다 아는데, 다 아는데 갑자기 물었어요. 그죠? 상대와 나, 너와 내가 있으면은 기본 원칙이 뭐예요? 누가 먼저 참회해요? 내가 먼저 참회해요. 윗사람과 아랫사람이 있으면 누가 먼저 참회해요? 윗사람이 참회의 기본 원칙이에요. 윗사람, 아랫사람. 그래서 시어머니 며느리가 문제가 생겼다. 누가 먼저 참회해야 돼요? 예? <laughs> 시어머니가 먼저 참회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시어머니 며느리가 있는데 며느리가 아이고 우리 시어머니는 말 대화가 안 돼요. 그건 가능해요. 가능한데 며느리가 시어머니가 며느리한테 아이고 우리 며느리는 대화가 안 돼요. 그건 잘못된 거예요. 왜? 부모와 자식 간에 아이고 우리 애들한테 대화가 안 돼요. 부모 자식이 부모한테 아이고 우리 어머니하고 어머니 아버지하고는 대화가 안 돼요. 도대체. 예? 안 통해요. 는 오히려 가능한데 덜 허물인데 부모된 입장에서 아이고 우리 자식하고는 우리 애들하고는 대화가 안 됩니다. 그거는 부모의 허물이 너무 큰 거예요. 그죠? 그래서 왜 참회의 근본 원칙은 기본 원칙은 윗사람과 아래사람이 있을 때 윗사람이 먼저 어른이 어른이 먼저 참회하는 겁니다. 어른이 먼저. 자, 저하고 예를 들어서 보살님하고 뭐 티격태격해서 감정싸움이 일어났어. 누가 먼저 참회해야 돼요?
제가 먼저 참회해야 돼요. 스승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먼저 참회하는 사람이 어른입니다. 나이 많다고 어른이 아니고 시어머니하고 며느리가 있다? 며느리가 먼저 참회하면 며느리가 어른이 돼요. 며느리가 어른이 됩니다. 부부지간에 남편과 아내 먼저 참회하는 사람이 어른입니다. 진리로 봤을 때 먼저 참회하는 사람이 어른이에요. 그리고 더 근본이 나와 너, 나와 상대, 내가 먼저 참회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참회해야지, 내가 참회해야지 상대가 고쳐져요. 우리 경전의 말씀 딱 그런 내용이잖아요. 그죠? 우리 지킴의 원칙도 보세요. 내가 지키는 겁니다. 상대가 나를 지켜줘서 내가 상대를 지키는 것도 있지만은 그 기본은, 근본 원칙이 뭐냐 하면은 무엇이 근본을 세우면, 근본을, 자, 우리의 내가 내 의식을, 내 무의식을, 내 업식을 고쳐나갈 때 내 눈과 귀와 코와 혀와 몸이 그 식이 바뀌어집니다. 하나를 딱 고치게 되면은 열이 고쳐지게 돼요. 근본이란 것은 바로 그런 겁니다. 근본이란 것은. 그래서 내가 내 하나가 고쳐지면 주변 모든 것들이 고쳐지는데 상대, 상대가 고쳐지길 바라고 상대가 고쳐지는 상대 하나가 고쳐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지킨다는 것도 지킴의 원칙과 이거 참회의 기본 근본 원칙이 같아요. 뭐예요?
며느리가 시어머니한테 뭐를 참회를 해야 되는 원칙이 아닙니까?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가요.
며느리가 먼저 참회해야 돼요.
며느리, 며느리가 어른한테 참회를 해야
왜? 네. 아니, 아니, 어른이 먼저 참회해야 된다니까? 현실적으로 봐서는 아래 사람이 참회하는 게 맞아요. 아래 사람이 죄송합니다, 아이고 어머니 죄송합니다 하는 게 맞는데 진리로, 근데 진리 이야기 하는 거잖아. 진리로 봤을 때는 시어머니가, 시어머니가 먼저 내 허물을 참회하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며느리가 먼저 참회하면 며느리가 어른이 돼버린다니까. 네. 먼저 참회하는 사람이 어른이에요. 나이 많다 어른, 나이, 나이 많다 어른이 아니라.
손말이 뭐에 참회하는 게 원칙 아닙니까?
예? 현실로 봐서 그렇고, 현실로 봐서 그렇고, 우리 진리 이야기 하잖아. 진리. 진리로 봤을 때 먼저 참회하는 사람이 어른이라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더 근본이 상대, 나와 상대잖아요. 상대, 며느리가 됐건, 뭐 시아버지가 됐건, 뭐 친구가 됐건, 아내가 됐건, 남편이 됐건, 상대와 나는 내가 먼저 참회하는 것이 근본 원칙이고, 내가 먼저 지켜질, 지켜줄 때 상대가 나를 지켜주고, 내가 지켜주지 않으면은 그 상대는 지켜지지 않은, 나로 인해서 지켜지지 않는 것은 나를 안 지켜줍니다. 나로 내가 지켜주지 않아서 나로 인해서 지켜지지 않은 것들은 나를 안 지켜줍니다. 내가 도리를 다 안 했을 때, 내가 근본 도리와 내가 어긋난 것을 했을 때 어긋난 행을, 내 어긋남을 받은 그 상대가 나의, 나를 지켜주겠습니까? 인과 이치에도 안 맞죠. 그죠? 내가 먼저 지켜주고 내가 먼저 참회해주고.
내가 먼저 참회해줘. 이게 바로 근본 원칙입니다. 그죠? 그래서 그런 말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용맹스러운 사람. 우리가 용맹을 세워야 된다 그러잖아요. 용맹. 막, 막 덩치도 크고 막 힘세고 막 그, 그런 것이 용맹이 아니라 진료 가장 용맹스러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은 내가 분명히 옳음에도 불구하고, 말씀 자주 드리잖아요. 내가 옳음에도 불구하고 상대가 잘못되고 내가 옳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옳은 것을 내세우지 않는 거예요. 내가 져주는 거예요. 내가 옳은데도 상대를 위해서 져주는 거예요. 이거 정말 내 마음에 용맹심이 없으면 안 됩니다. 용맹심이 없어요. 그리고 어려운 조금 스스로가 내가 어려운 환경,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대의 어떠한 비밀이나 상대의 어떠한 것들을 내가 들춰내지 않아요. 내가 상대가 상대의 어떠한 잘못된 것, 상대의 허물을 들추어낼 때 내가 이 어려운 환경을 모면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려움에 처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대의 비밀을 지켜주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옳다, 네가 그르다. 내가 옳고 네가 그르다 라는 그 경계를 뛰어넘어서 언제 어디나 어느 순간에서나 내 허물을 찾고 나의 잘못된 것을 찾는 것. 그게 진정한 용맹이 있는 사람입니다. 진짜 용맹 있는, 진짜 용감한 사람이고 진짜 용기 있는 사람이고 진짜 어떠한 환경에서도 진리를 실천할 줄 아는 용맹을 세우는 사람입니다. 그죠? 자, 정리하면은 삶의 어떠한 과정 속에서 도분 날 때 많죠. 그죠? 도분 날 때 많잖아요. 도분 날 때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어떤 사람이 용맹스러운, 용맹, 용맹스러운 사람이에요? 도분 날 때 나를 지켜내고 상대를 지켜줄 줄 아는 사람. 그게 뭐예요? 하심이에요. 나를 낮추는 거예요. 그게 결국 나를 지키는 거고 내 본심을 지키는 거고 상대를 지키는 겁니다. 그게 지혜 밝은 사람이고 그게 정말 용맹스러운 사람이에요. 도분 날 때. 자, 진원봉도 갑니다.